출애굽기 제16장 만나와 메추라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굶주림과 불안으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습니다. 그들은 과거 이집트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를 그리워하며 자신들이 이곳에서 굶어 죽게 되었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하늘에서 만나를 비같이 내려 백성을 먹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밤에는 메추라기가 진을 덮고 아침에는 이슬 위에 하얗고 둥근 양식이 나타났습니다. 모세는 이 양식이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임을 알리며 각자 필요한 만큼 거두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욕심을 부리고 더 많이 남겨두었던 사람들의 만나는 벌레가 생기고 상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일곱째 날 안식일에는 만나가 내리지 않았으므로 여섯째 날에는 두 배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주신 만나를 먹으며 가나안 땅에 이를 때까지 그 은혜를 누렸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